대법원까지 글자 보이 지나가갖고 대법원 글자 보이는데 저기 대법원 글자 저기다 할까? 저기다 합시다. 저기다 대법원 글자가 저기다 하나 맞습니다. 대법원 글자에다가 보고 그냥 거기서 저기 저 글자 보고 글자 보고 대법관이 아니고 대법원이 아니고 국민들이 지금 개법원이라고 조롱을 하고 있습니다.
저 대법원 청사 여기 있습니다.
예, 개법원이라고 조롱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개법원이라고 조롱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예, 안으로 들어가지 마세요. 안으로 들어가지 마세요. 예, 밖에서 찍어주세요. 예, 안에는 들어가지 말고 밖에서 찍어주세요. 여기는 대한민국 사법부를 대표하는 대법원입니다. 원래는 대법원입니다. 그러나 부정선거 뭉개고 있는 이 집단, 부정선거 상습범 문재인의 하수인 똥개 노릇을 하는 이 김명수를 비롯한 대법관들은
천대엽 조
민유숙을 비롯한 부정선거 뭉개고 문재인 당선 무효소송 뭉개고 4.15
이야기 들었으니까 이제 시행해 주세요.
총체적인 불법 부정선거 뭉개고 있는 개법관들, 개법원을 향해서 양심 있는 공무원들은, 양심 있는 법관들은 행동해 주십시오. 양심 있는 법관들에게 하는 게 아니고 썩어 빠진 대법관들의 대법원과 썩어 빠진 대법원을 향해서 뿌리는 똥물입니다.
대법원 개법원 대법관들
이거는 많은 국민들의 개밥과 똥물입니다.
똥물이나 먹어라.
개밥과 똥물, 개밥과 똥물입니다. 개밥과 똥물입니다.
해주세요.
예, 많은 국민들의 부정선거를 밝히기 위해서 노력하는 많은 국민들의 마음입니다. 마음입니다. 우리 동지님 다 모였습니다. 블랙시위
청년 시민연대
예, 블랙시위 청년연대 4.15 부정선거 작년서부터 함께했던 우리 공동 동지들입니다.
우리 공동대표들
블랙시위 청년연대 예, 동지들입니다. 자, 같이 좀 들어가지고 예, 뿌려주십시오. 자, 부정선거는 자, 일단 잠깐만요. 자, 부정선거는 4.15 부정선거, 문재인 당선 무효소송 부정선거, 부정선거는 사형이다.
사형이다.
부정선거는 사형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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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선거는 사형이다.
사형!
총선 무효 판결하라.
청선무효 판결하라.
총선 무효 판결하라.
판결하라!
부정선거는 사형이다.
사형이다.
DBC, 저 DBC 구형선에서 구형.
이거
사형, 부정선거는 사형이다.
이쪽 대법원 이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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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법원 앞에 더 대법원 앞에.
예, 부정선거는 사형이다. 부정선거 사형이다.
이거 던지고 나서 나중에 다 던져주세요. 우리 나도 처음인데. 자, 같이 좀 갱균용하고, 야, 같이 다. 자, 썩어 빠진 대법관 개놈의 새끼들은 국민의 부정선거를 밝히기 위해서 투쟁하는 국민의 목소리를 들어라. 이것은 나의 목소리가 들리고 있다. 하나님이 보호해서 우리 자유대한민국 반드시 지켜줄 거고, 부정선거 반드시 우리 동지들과 함께 애국시민들과 함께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이것은 국민의 마음이다. 똥물이다. 개밥이다. 개새끼들아 받아라. 야, 똥물을 받아라. 개놈 새끼들아, 똥물 받아라. 화이팅!
아, 잘했어요.
이거 안 돼, 이거 아주 여기 다 젖었어, 다 젖었어.
아유, 이제 앰뷸런스.
아유.
지금 불러드려요?
자, 이제 이쪽 오시고, 오시고.
하나, 둘, 셋.
똥물 받아라.
아, 불렀어요?
똥물 받아라.
하나, 둘, 셋.
그 제가 불러드린다고 그랬는데.
11시 반에 와. 좀, 가게.
일단은 시청죠.
아, 누가 불렀어?
아직 안 불렀어요.
아니, 여기에서 부르게 놔둬.
아니, 불러드리냐고.
불러야 되죠. 예.
아, 11시 20분에 오라 그래.
네, 이제 불러드릴게 그냥.
네, 11시 20분에.
11시 20분에 오라 그래.
다 찍었으면 치웠지.
자, 이거 못 들어가지.
우리 거 챙겼어요.
좀 챙겨가 이제.
우리 거 챙겼어요.
아유,
자, 이리 와봐.
다 문제 없이 또.
여기 모인 사람들 다 모여봐.
분통이 터진다, 분통이 터진다.
그럼 기념 촬영 해줄 테니까, 기념 촬영.
예,
분통이 터진다.
정리하고 치우세요.
너희가 법원이냐? 국민을 봐라. 너희는 기생충이야, 기생충.
예.
부정선거.
기생충이다.
이거 공범들, 예.
여기 모이세요. 다 기념 촬영 한번 하게.
야,
자, 가만 있어. 찰리, 찰리. 여기 저 조명 있으니까 조명 앞에. 여기, 여기.
저도 땡겨.
아, 역광으로 하지 말고 여기 정광으로, 정광으로.
아, 저기 땡겨. 야.
부정선거! 판결하라!
부정선거 사형이다.
판결하라!
정치무역 판결하라.
판결하라!
판결하라. 판결하라.
직무유기! 너희는 법관이 아니야! 너희는 기생충이야!
판결해라. 부정선거 판결하라.
부정선거 판결하라!
부정선거 사형.
부정선거 사형!
많이 해서 많이 찍었어. 너무 많이 찍었어.
부정선거 사형!
예.
판결하라!
자, 여기 오신 분들 여기 다 쓰세요. 사진 또 찍어줄게요. 기념 사진을 해야지. 자, 뭐 다 모이세요.
예.
자, 조양호 그 대표님도 이쪽 오시고 다 들어가세요. 네, 찍어주세요. 자, 서세요. 이쪽으로 서세요. 자, 들어가세요. 여기 그냥 가세요.
다 오세요, 다 오세요.
다 안 찍지.
예, 예, 예.
옆쪽으로 이쪽으로 잘 해주고 다른 분.
이쪽, 이게, VCR을 저쪽으로 잘 이동.
아, 저쪽.
아, 싫어, 싫어, 싫어.
옆 조금
부정선거 판결하라. 직무유기 대법관들 법관이 아니야.
네, 저로 갈게요. 일로 더 뒤로
아, 이쪽으로 들어가면 되겠네.
들어가면 돼. 일로 뒤로 들어가면 돼.
그 피켓 빼요. 그러면 피켓을 빼.
나무.
됐어요? 됐어.
조금 더
조금 뒤로 조금만 더.
앞으로 조금 당기고.
화이팅!
들어가서 같이 찍어줘. 네? 자,
대법관들, 기생충들,
분들 좀 잘 보고. 사진을 한 10번 찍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취하고 찍으세요.
부정선거 판결하라.
조선무효.
부정선거 판결하라. 이윤수, 너는 기생충이야. 대법관들 다 자살하라.
와, 엄청 뜨겁네. 진짜. 대법관들 부정선거 사형.
잘 찍어준다고?
예, 찍으세요.
네, 이걸로 찍어주세요, 이걸로.
아니, 그게 몰라.
이걸로 찍어주면 돼요. 다 찍어주세요.
이 깃발하고
그러면, 안 찍으시면 나 좀 찍어주세요.
아, 네.
고정시키세요.
대법원이 아니라 개법원이다.
한 말씀 하십시오. 그냥 말
부정선거 공범으로 하지 말고 판결하라.
살짝 눌러서 오토 포커스 한 다음에 찍어주시면 돼요. 그냥 바로 찍으시면 안 되고, 파란 게 뜨면 반쯤 누르다가 탁 또 누르셔야 사진이 잘 나와요.
182년가 판결해야 되는데 지금 1년 7개월이 흘렸어.
아유, 고생했습니다. 여기
자, 땀이 너무 많이 났어.
대법관들, 철새 먹는 기생충들 자살하라. 대법원은 국민에게 봉사하고 정권을 봉사하지 말라.
왜 저기서 찍지?
628 인천 대법정, 823 울산 대법정, 830 서울 남부지방법원 대법정에서 무더기로 쏟아진 부정 투표용지를 조작 은폐하고 증거인멸한 대법관들을 당장 끌어내라!
쭉 들어가면 찍어주시면 돼요. 아, 골고루 찍어주시면 돼요. 제일 좋은 거를 고를 겁니다.
끌어내라.
화이팅!
화이팅!
부정선거 투표용지를 조작 은폐하고 증거인멸한 대법관들을 당장 끌어내라!
끌어내라!
끌어내라! 당장 끌어내라!
정권에 봉사하는 대법관은 물러가고 국민에 봉사하는 대법원을 만들어라.
한번 확인해보고. 만들어라!
정권의 앞잡이 개 노릇하는 법관은 기생충이야! 물러가라!
여기서 잡아서 찍어요.
사진 그만 찍을까 이제?
하나 더 찍을게요.
찰리도 막아야지. 찰리도 막아. 우리 애국자들이 마지막 보루다.
자, 부정선거는 사형이다. 부정선거는 사형이다. 부정선거는 사형이다.
부정선거는 사형이다.
부정선거는 사형이다!
부정선거는 사형이다.
3.15 부정선거, 4.15 부정선거, 부정선거는 사형이다.
총선 무효. 총선 무효. 마지막으로 우리 선배님 삭발 하이소. 삭발 하이소.
자, 삭발식 하겠습니다. 자, 삭발식 하겠습니다.
하이소.
자, 삭발식 하겠습니다. 삭발식.
오케이. 화이팅!
김명수는 퇴진하라.
삭발은 이제 여기서 찍으세요.
이 앞에서 제가 앞에서.
나는 이거 용량 때만.
자, 내가 바리깡 가져오겠습니다.